레오 형 어릴 때 스타도함? 저는 스타파는 아니었고 메이플 쪽이었죠. 아이디가 레오 법사장이었는데 메이플에 대한 낭만이 있었어. 집에서 이제 어떻게 컴퓨터를 이제 장만하셨는데 당연히 부모님은 어? 요 녀석 아이티에 관심 있나? 이 나이 때? 알고 보니까 이제 메이플 스토리를 하려고 그거를 내가 이제 부탁을 한 거지. 옛날 컴퓨터가 조금 안 좋았던 게 소리가 너무 커. 킬 때마다 무슨 기차가 하나 지나가는 것 같잖아. 딱 윈도우를 킬 때 띠르릉 소리가 나거든? 방귀를 끼든 뭐 그런 걸 했었어 옛날에. 썬콜 마법사였는데 내가 봤을 때는 그때 당시에는 가장 센 직업이 썬콜 아니었을까. 요즘은 뭐 그냥 미친 듯이 하면은 빨리 오르잖아. 옛날에는 파티 퀘스트를 굉장히 많이 했었어야 했어. 아마 가장 유명했던 파케가 루디브리엄에 겁나 커다란 고래 있거든요. 커닝시티가 근본 아닌가요? 그때 당시에는 저기였어. 저기 해, 해 모식이었는데? 헤르미온느? 그래, 헤네시스, 헤네시스. 거기에 그 시장 있잖아. 다 모여가지고 뭐 돈 던지고 다른 사람이 주웠잖아? 그럼 인기도 하나 내려주고 막 그랬었어. 짜증나가지고. 보통 형제명 한 캐릭 같이 키우잖아. 아, 절대로 안 되지. 절대로 안 되지. 약간 그거랑 비슷해. 부모님한테 사랑한다고 하는 거랑 비슷한 거야. 가능해요? 다시 메이플 해보는 거 어- 요즘은 낭만이 없어 보이더라. 타락 파워 전사가 형제가 같이 키웠다는 게. 어? 타락 파워 전사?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맞네. 메이플 스토리의 유명인. <laughs> 진짜. 야, 근데 한국은 진짜 게임에 진심인 나라인 것 같습니다. 어? 뭐야? 천구백오십오 년? 육십팔이라고? 에? 안동 권씨. 우리 아버지보다 나이 연세가 있으신데? 오른쪽 분이 이제 넥슨의 대표인가? 뭐 나도 처음에 왼쪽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시간 날 때 인내의 숲? 아, 이거 원숭이 바나나 때문에 진짜 개 빡쳐가지고. 아직 존재하더라고 이게. 레오 법사장. 인기도가 굉장히 높았어요. 인기도 거래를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 누가 해킹해가지고 이제 못 들어가. 나쁜 시키. 부모님이 메이플 가이드북 사줌. 그때 당시에는 외국인이 캐시 샵 있잖아. 어린이였으니까 거기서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게 메이플 그 책이 있었어. 뒷면에 항상 쿠폰을 주더라고. 캐시 충전을 하려고 책을 샀지 책을 굳이 읽을 필요는 없었거든요. 집에 가면은 가이드북이 한 스무 개, <laughs> 스무 개 있어. 그 아이템 주는 게 진짜 귀찮았어. 그리고 인터넷도 그렇게 빠르지 않아서, 그러니까 누르는데 한 이 초 뒤에 주워져. 그 언제 다 주워. 펫은 진짜 필요했던 것 같아. 신중한 얼굴이 약간 핀란드 느낌이 나네. 이게 가장 근본이지. 왕발. 소리 추천해줘. 직업은 모험가야. 성기사오라? 황금갑주.
물론 재미있는 닉네임도 제안해드릴게요. 샐러디킹? 달리는 도토리, <laughs> 죄송한 불신자? 파티 피자 주문. 아, 살짝 부족해. 점점 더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 다 별론데. 오지마 핀란드? 단풍을 꽂은 소녀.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응?
저기, 안녕? 나는 슈가라고 하는데, 저, 실은 머리핀을 잃어버려서 바쁘지 않으면 찾는 걸 도와줄 수 있을까?
실은 머리핀을 잃어버려서. 바쁘지 않으면 찾는 걸 도와줄 수 있을까?
나한테 정말 소중한 거라서.
아, 시작부터 이거 뭐냐?
정말? 정말 멋진 이름이다.
고마워.
고마워.
오세요, 리브.
그래? 나는 평범하다고 생각했는데 기억에 남을 만한 이름도 아니고 <laughs>
나한테는 특별해 보이는 이름인걸.
나한테는 특별해 보이는 이름인걸.
네 이름 내가 오래오래 기억해줄게.
네 이름 내가 오래오래 <laughs> 기억해줄게.
보다 보...
가볼까요? 벌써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가? 엄청 빨리 가네? 안녕, 나는 오지마 핀란드. 오지마 핀란드, 마음은 그대로야? 어떤 직업을 갖고 싶어? 마법사 맞지? 우선 전직한 뒤에 나랑 같이 다니면서 알아보자. 레벨 십을 달성하여 일 차 전직을 수행할 수... 벌써? 그럼 자네를 마법사로 만들어주지. 이로써 자네는 다양한 마법 스킬을 사용할 수 있게 되었다네. 내가 가르쳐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일세. 나가서 헤르샤 찾아가시면 돼요. 헤르샤? 뭐야? 왜 말을 거는 거지? 안 되는데? 레벨 이십오까지 찍어야 돼?
아무리 봐도 그냥 평범한 단풍잎인데?
아깐 분명 빛이 났어.
치, 뭐야? 수련이나 해.
뭐야, 쟤는. 말하는 꼬라지를 봐라. 이제 뭐 해야 돼? 붉은 매 한 마리가 날아와 쪽지를 건네주었다.
모험가 여러분에게 알립니다.
읽어볼까? 어? 이백만 베리? 참 쓸데없는 에필로그 같은 것들이 엄청 많이 생겼네?
여기는 어쩐 일이야?
오지마 핀란드? 여기는 어쩐 일이야? 뭐? 오지마 핀란드. 너까지 나를 의심하는 거야? 야, 이씨, 도와주려고 하는데.
정말 실망이야.
정말 실망이야. 오지마 핀란드. 쟤 밀당 좀 하는데?
대륙의 보물을 훔치다니.
글쎄, 난 억울하다니까.
난 억울하다니까.
변명은 헬레나님 앞에서 해.
아, 이백만 베리 내 건데.
어? 레벨 십사가 올랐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레벨 십사가 올라가? 거기서 나타나는 약초를 좀 가져와줘. 우선 셰인을 만나보자. 내 소유의 땅에서 자라는 약초를 구하고 싶다고? 하지만 이천육백 메소만 낸다면 얘기가 좀 달라지지. 어때? 돈을 이천육백? 나 메소 칠 메소밖에 없는데? 돈독이 올랐어, 쟤. 여기 그 자유시장 어딨지? 여기서 이제 보통 일 채널로 가면 사람이 막 엄-, 겁나 많았었지. 어? 아무도 없네? 아무도 없는데? 요즘은 마을, 마을에 있다고? 아, 천육백. 어? 야야야! 아! 그거 내 거야. 뭐야, 이천사백칠십? 아, 일단 고맙습니다. 근데 계산을 잘못하신 것 같은데 이천육백이 아닙니다. 고맙습니다. 야, 만 사천 원이야 지금. 아, 셰인 이놈 진짜. 내 피 같은 돈을 저렇게 가져가다니. 이제 시작인가? 아, 이 정도는 솔직히 눈 감고도 하지. 어? 드디어 만났다, 루팡. 어?
못해서 떨어지고 분노하는 거 상상했는데 왜 잘하지?
아, 이 정도는 제가 뭐. 이거는 척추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 이 리듬. 봐봐. 아이씨. 오, 오, 살려줬다. 아, 맞다. 이거는, 이거를 일부러 이렇게 막고, 어? 일부러 이렇게 하고, 오케이. 이것도 이렇게 하고, 이런 꼼수 같은 게 있었어, 이게. 오케이.
아, 나 이거 고수였다니까. 동시에 던지고 올라가고, 또 동시에 던지고 올라가고, 동시에 던지고 올라가고. 이게 꼼수가 또 뭐가 있냐면요, 보여드릴게요.
무슨 한국 초딩 고인물 보는 거 같냐고. 크크크크크.
아, 안 돼, 제발. 그치. 뭐야, 벌써 끝났어? 아, 재미없네. 어, 이번에 홍삼. 오케이. 이건 내 몸이 다 기억하지. 어, 루팡이다. 어, 뱀이다. 뱀은 쉬운 게 뭐냐면은 이렇게 맞고 가도 돼. 해치지 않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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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가시도 있어. 어이씨. 아, 쟤 얄밉네. 오케이, 지금이다. 아, 아, 아. 씨. 그치. 오케이. 어, 뭐야. 아, 좀. 오케이. 아, 다시 루팡이네. 아, 아, 어, 뭐야, 왜 안 올라가? 하체의 힘이 좀 부실한 것 같은데, 얘가? 아! 아! 아, 저런 초보자의 실수를. 아, 왜? 내가 눈이 안 좋아졌나? 끝자락인 것 같은데 왜 아니, 왜 아닌 것 같지? 아, 왜? 아이씨. 어? 아, 저 위에 있는 새끼 진짜. 지금이다! 오케이. 아.
이게 마지막 시련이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방금, 방금이 기회였어. 오케이. 어, 이제 홍삼, 약초, 힘받다! 아, 오, 별의 도로 이거 되게 좋은 거 아니야? 또 없어? 아, 너무 쉽구만.